엄마. 엄마? 뭘 먹지? 팬케이크. 섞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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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섞어. 오! 짠. 클레버 TV. 엄마. 엄마? 엄마. 엄마 어딨지? 엄마 어딨지? 여보세요? 어, 엄마. 놀러 갔어? 그럼 나 밥은? 알았어. 내가 해 먹을게. 음. 뭘 먹지? 아, 맞다! 팬케이크! 아싸. 팬케이크 해 먹어야지. 아싸! 팬케이크. 우유는 몇 미리 넣는 거였더라? 아, 맞다. 50, 50. 50 딱. 좋았어. 팬케이크 가루도 넣고 이걸로 섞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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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섞어. 섞어, 섞어, 섞어. 아, 우유를 좀 더 넣어야겠다. 섞어라. 오, 대박. 좋아, 양이 딱 맞았어. 오, 요 정도면 된 것 같아. 좋았어, 이제 굽자.
미끄러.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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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맛있겠다.
Good.
좋아, 이 정도면 될 것 같아. 오, 좋아. 난 이 부분이 가장 좋아, 이 부분. 아, 냄새 좋다. 한번 뒤집어 봐야겠다. 오, 좋았어. 좋아. 제가 이제 여기다 슈가 파우더를 뿌려줄 거예요. 자, 이렇게 슈가 파우더를 뿌렸고 이제 빵만 먹을 수 없으니까 여기에 샐러드를 얹어줄게요. 다 씻었으니까 이제 넣어볼게요. 여러분 또 데코가 중요하잖아요. 이제 여기다 버섯도 넣어주고 파프리카도 넣어줄 거예요. 안돼, 흘렸다. 이제 파프리카도 넣어줄게요. 노랑이. 자, 이제 소스도 넣어줄게요. 끝! 이제 빨리 먹어볼게요. 아, 맛있겠다. 자, 아, 맛있겠다. 짠! 맛있겠죠? 바로 먹어볼게요.
Good.
맛있음. 샐러드랑 같이 먹어야지. 짠. 완전 맛있음.
오! 여러분들은 엄마 없는 날에 뭐 해 드시나요? 저는 이렇게 샐러드랑 팬케이크를 만들어서 먹어요, 대부분. 근데 오늘 주말인데 이거 먹고 뭐 할까요? 뭐 하지? 오늘은 그냥 집에서 뒹굴뒹굴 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저는 지금부터 계속 집에서 패드 보면서 뒹굴뒹굴 거릴 겁니다. 오늘은 넷플릭스로 영화를 볼 거예요. 어린이 영화. 뭐 볼까요? 여러분들, 이건 제가 키우는 토마토인데 나중에 토마토가 열리면 제가 먹으려고요. 혹시 많이 열리면 여러분들도 드실 수 있을 거예요. <laughs> 토마토야 빨리 자라렴. 내가 빨리 자라라고 노래 불러줄게. 이제 난 알았어. 그건 너만의 색이었단 걸. <laughs> 자, 여러분. 오늘 제 주말 오후 일상 어떠셨나요? 오늘 엄마가 안 계셔서 제가 혼자 팬케이크도 해먹고 뒹굴뒹굴 하면서 패드도 보고 토마토 물도 주고 했는데 또 남은 시간은 뭘 해야겠죠? 또 뒹굴뒹굴 거려야죠. 제 주말 오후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즐거운 주말 되세요.
클레버 멤버가 되는 방법이나 아카데미 등록 방법이 궁금하신 분들은 카카오톡에 클레버TV 채널을 검색해주세요.
이제 난 알았어. 그건 너만의 색이었단 걸. 너와 나 같은 색은 아니지만 무지개 만들어봐. 이제 난 알겠어. 서로 닮아가.